대한민국 국가대표 센터백 김민재 선수는 지난 토리노와의 경기 전 있었던 이탈리아 세리에A의 9월 이달의 선수 시상식의 모습을 드러내며 이탈리아 리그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는 장면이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그래서 김민재 선수의 활약으로 나폴리는 리그 1위를 공고히 하며 이러다 정말 우승하는 것 아니냐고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월드컵에서 우승한 레전드 센터백이 김민재의 능력에 놀랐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 시즌 처음으로 별들의 전쟁이라 불리는 유럽 챔피언스 리그를 경험하고 있는 김민재가 소속팀 나폴리의 무패 행진을 이끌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의 요한 크라위프 아레나에서 저번 시즌 네덜란드 리그 우승팀인 아약스와 겨룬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A조 3차전에서 센터백으로 선발 출전해 나폴리의 6대1 대승을 이끌었는데요. 나폴리는 그동안 챔피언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복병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아약스를 크게 제압하였습니다. 이에 나폴리가 리그뿐 아니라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사고를 칠 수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번 리듬을 탄 나폴리를 막는 건 쉽지 않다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는데요. 앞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4대1로 승리하고 레인저스를 3대0으로 꺾은 나폴리는 3연승을 기록해 승점 9점으로 A조 선두 자리를 단단히 지켜냈습니다. 김민재의 활약은 일단 수치로도 드러나는데요. 김민재는 이번 경기에서 공중볼 따내기 3회, 볼경합 1회, 태클 1회를 시도해 모두 성공했고 공을 직접 가로챈 횟수는 양팀 통틀어 최다인 4차례로 수비의 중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나폴리는 김민재의 활약에 힘입어 끝내 적지에서 완승하며 이번 시즌 공식전에서 11경기 9승 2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나갔습니다. 나폴리 역사에서 이런 성과를 거둔 것은 3부 리그에 있던 2005, 2006 시즌 16경기 무패 이후 처음인데요. 유럽 5대 리그로 시야를 넓혀도 이번 시즌 나폴리와 유사한 상승세를 보이는 팀은 스페인의 레알 마드리드와 프랑스의 파리 생제르맹뿐입니다. 그리고 이번 챔피언스리그에서 나폴리는 유독 공격력이 폭발해 3경기 13골로 조별리그 첫 3경기에서 10골 이상을 넣은 최초의 이탈리아 구단이 되기도 했는데요. 거기에 더하여 나폴리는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약스를 상대로 홈경기에서 6골을 터트린 최초의 팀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골닷컴은 새로운 신입생 김민재와 흐비차가 반전을 만들어냈다고 평가했는데요. 매체는 지난 몇 년 동안 나폴리의 핵심 선수였던 인시네, 메르텐스, 쿨리발리가 떠나고 김민재, 흐비차와 같은 잘 알려지지 않은 선수들이 왔다. 하지만 축구에서 최고의 해답은 경기력이다. 나폴리는 비관적인 예상과 달리 시즌 시작이 좋았다.
오시멘, 지엘린스키, 새롭게 영입된 김민재, 흐비차 등 2021년 이후 합류한 선수들이 팀의 주축이다. 나폴리가 꾸준히 좋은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한다. 이들이 성공한다면 우승 트로피는 더 이상 꿈이 아닐 것이다고 덧붙였는데요. 나폴리는 86-87 시즌, 89-90 시즌 세리에A 우승 이후 지금까지 리그 우승을 차지한 적이 없습니다. 당시 나폴리의 우승을 이끌었던 선수는 레전드 디에고 마라도나였습니다. 여기에 나폴리가 가장 최근 우승했던 기억은 19-20 시즌 코파 이탈리아 컵입니다. 우승 트로피와 거리가 먼 클럽이지만 현재 나폴리의 기세는 충분히 우승을 노려볼 만합니다. AC 밀란, 인터밀란, 유벤투스 등 전통의 강호들도 이번 시즌 주춤한 모습인데요. 만약 나폴리가 트로피를 들어 올린다면 김민재는 팀의 역사를 새롭게 쓸 기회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김민재는 지난달 리버풀과의 1차전 경기에서 월드컵 본선 맞대결이 유력한 우루과이의 다르윈 누네스와 포르투갈 디오고 조타를 만나 이미 판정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 김민재가 카타르 월드컵에서 상대할 H조 국가들의 대표 선수들을 상대로 연이어 맹활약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한국 축구 팬들에게는 더욱 기쁜 부분입니다. 한편 1982년 월드컵에서 우승한 이탈리아의 주전 센터백인 레전드 풀비오 콜로바티는 텔레보메로 채널의 축구 프로그램 기키아모 디안티시포에 출연하여 김민재에 대해 말했습니다. 콜로바티는 김민재 뭐 이런 선수가 있나? 난 그가 이렇게나 강할 줄 예상 못했다. 또한 195cm 장신이 이렇게 빠를 순 없다. 이건 정상이 아니다. 그는 나폴리에게 굉장히 성공적인 영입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월드컵 우승을 이끈 레전드도 괴물 수비수 김민재의 능력을 보고 놀란 모양입니다. 하지만 김민재는 아직 전성기가 오지 않은 96년생의 젊은 선수인데요. 큰 부상이 없다면 앞으로 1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유럽에서 활약하며 얼마나 많은 기록을 써 내려갈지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과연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에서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또 어떤 활약으로 유럽을 열광시킬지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채널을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